자, 동사에 의해서 삼 강을 한번 봐봅시다. 삼 강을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삼 강은 어, 가만 보게 he gave me a book. 지금 현재 동사와 관련된다 했기 때문에 동사는 무엇과 문장의 형식과 관련이 된다 그랬죠. 예. 동사에 따라서 문장의 형식이 정해진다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동사는 반드시 문장의 형식. 그러니까 어, he gave me a book 이거는 몇 형식이요? 몇 형식이야? 그렇지. 몇 형식이야? 사형식이잖아. 사형식. 사형식인데 이거를 뭐, 이, 지금 삼형식으로 바꿔라 뭐, 이게 통이다는 이야기야. 지금 현재 제가 수동태에서 한번 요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 수동태에서 오형식을 수동태로 바뀌면 몇 형식이 된다고? 이 형식이 되지. 사형식을 수동태로 바뀌면 삼형식이 되, 되지. 삼형식을 수동태로 바뀌면 이형식이 되는데 사형식에 또 자, 이번 강의에 사형식을 그냥 몇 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 삼형식으로 바꾸고 그 삼형식을 다시 뭘로? 수동태로 바꿀 수 있다. 예, 그때 아마 그 이야기를 좀 한 것 같아요, 제가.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일단 목적어, 이 명사가 몇 개야? 두 개지. 자, 이거 명심하십시오. 영어에서 영어에서 명사를 영어에서 명사를 수식어로 바꿔버리는 방법은 뭐밖에 없다? 앞에 전치사를 때려버리면 된다. 그 말이에요. 영어에서 명사를 수식어로 만들어버리고 싶으면은 그 명사 앞에 뭐야? 전치사를 써버리면 된다. 전치사를 써버리면 전명구가 돼버리잖아. 전명구. 영어에서 전명구는 뭐가 돼? 수식어잖아. 수식어. 옆, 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영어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하는 역할이 몇 가지야? 두 가지잖아. 두 가지. 하나는 뭐야? 형용사 역할하지? 형용사 역할하고 또 하나는 부사 역할하잖아. 그러니까 명사 앞에 전치사를 저 넣어버리면 수식어 역할을 해서 형용사가 되거나 부사가 돼버려요. 지금 그 패턴이라는 이야기야. 자, 수여동사의 형식 전환. 이 수여동사의 형식 전환인데 여기 전치사가 어떤 전치사가 들어가는가 물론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히 스킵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지금 아주 많이 발전했습니다. 지금. 자, 주어, 수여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런데 일반적으로 어, 대체적으로 간접 목적어는 뭐가 나오냐? 사람이 나오지. 이 사람이 나오고 직접 목적어는 뭐가 나와? 사물이 나오겠죠. 이 사물이 나오지. 그래서 이 사형식이 몇 형식? 직접 목적어 먼저 나오고 전치사가 나와서 간접 목적어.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가 뭐가 돼버린다? 수식어가 돼버린다. 그 말이야. 수식어가 돼버리니까 결국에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지? 주어, 동사, 목적어로 해서 몇 형식이 돼버려? 삼형식이 돼버린다. 그 말이야.
그지? 삼형식 돼버려. 그런데 여러분들 왜 굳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냐? 물론 안 바꿔도 됩니다. 근데 자, 바꾸는 것은 직접적인 목적어가 먼저 나오는 거, 직접 목적어를 좀 더 어쩐다? 강하게 어필하고 강조하기 위해서 뭐야? 삼형식을 쓰는 거야. 이 사, 사형식보다. 그러니까 모든 문장의 형식에서 기, 가장 중요한 중심적인 문장은 몇 형식이야? 삼형식이야. 이 삼형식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 자, 그래서 직접 목적어를 먼저 나오게 해버렸다 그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 시간에 알아야 될 게 이 도대체 이 전치사가 이 전치사가 나와가지고 간접 목적어하고 수식어 역할을 해버리는데 어떠한 전치사가 나올 건가? 이 어떠한 전치사가 나올 건가? 자, 그러면 이때 나오는 이 전치사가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어. To, for, of, in. 자, 물론 플레이가 쓸 때는 뭐 거의 안 쓰겠지만 플레이가 쓸 때는 on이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쓰이는 거 세 가지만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때 이 전치사가 to가 쓰이는데 거의 다 뭐 주다동사에 해당되지. 이 주다동사 give, send, teach, tell, bring, show, write, lend, offer. in. 자, 이러한 단어들이 이러한 단어들은 전치사를 어쩐다. 그러니까 이때 이 전치사가 나오는 거는 누가 결정한다고? 누가? 그렇지. 동사가 결정한다는 이야기예요. 요 동사. 이 수여 동사, 이 동사가 결정한다는 거야. 이 동사에 따라서 to가 나올 수 있고 for가 나올 수 있고 of가 나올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리고 이러한 단어들은, 이러한 동사들은 to를 취하고 또 make, get, buy, sing, find, order, cook, choose, call, leave 이러한 단어는 뭐야? for를 취하더라 그 말이야. 이, 이런 단어들은 for를 취하더라 그 말이야. 그 다음에 of는 물어보다라는 동사에 ask나 inquire, request 이 뭐 이런 단어들이 이런 단어들은 of를 취하더라 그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전치사 다시 얘기하지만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꿨을 때 이 전치사는 뭐에 따라 달라진다? 동사에 따라서 어쩐다? 변한다 그 말이야. 어떤 동사가 나오냐에 따라서 어떠한 전치사가 각각 다르게 들어간다 지금 그 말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당연히 give라는 단어, gave라는 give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뭐가 나왔다? to가 나왔다 그 말이야. 이, 이, 그러죠? 이 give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게 지금 수여 동사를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전환했을 때, 삼형식으로 전환했을 때 전치사를 쓰는 거. 자, 계속해서 문제풀이로 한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풀어보셨죠? 자, 모르는 거, 이 단어가 굳이 그렇게 기억이 안 날 경우에는 앞에 성, 저 방금 제가 설명했던 거, 그거를 예로 저, 좀 살펴보셔가지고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녀는 그에게 이 뭐야, 소시지 요리를 해줬다 그 말이지. 삼형식으로 바꿔라 그러니까 she cooked some sausage. 자, cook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뭐가 나와?
Cook이 나올 때는 뭐가 나오냐? 뭐? 그지? Cook이 나올 때는 for가 나오겠죠. Cook이 나올 때는 for가 나온다는 거. I gave my paper. 자, 나는 어쩐다 그녀에게 내 paper를 주고 이 많은 다른 학생들이 그 대답을 그녀로부터 어쨌다 뭐 얻었다 그 말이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give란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give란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이 give도 자, 전치사 뭐에 해당되냐? Give는 to에 해당되죠. 이 give는 to에 해당되겠죠. 자, 밥이 자 offer tips 뭐 조언을 해줬다. 이 뭐 이, 자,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어쩐다 어, 부상당한 야생 동물을 발견했을 때는 어떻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라 라는 식으로 적절한 팁을 줬다 그 말이지. 그럼 여기서 티, 저 offer죠, offer. Offer란 단어는 to하고 for에서 뭐가 될까? to하고 for에서 그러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to가 되겠죠. to가 되겠죠. to가 offer란 단어도 to가 되겠지. 그 다음에 buy me the book. 이 buy me the book 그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는 buy the book 어쩐다. 나에게 책을 사주라 그러니까 buy니까 뭐야? Make, get, buy 뭐가 되겠어? for가 되겠지. For. 이 전치사 for가 나오겠죠. 이 그러지? She made me a doll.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make란 동사가 나왔지. Make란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가 되겠어? for가 되겠다 그 말이죠. for가. 그지? for가 되겠지. 그 다음에 I ask him the reason. 자, 무슨 동사가 나왔어? 무슨 동사? Ask지. Ask가 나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겠어? Of가 들어가겠지. 그렇지? Ask가 나왔기 때문에 of가 들어간다 그 말이야. 이 of가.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여기 어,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동사의 개념들. 어, sorry. 자, 여기 동사의 개념들이 to를 쓸 건가, for를 쓸 건가, of를 쓸 건가, 여기 나와 있는 이 동사에 따라 전치사가 바뀐다는 걸 알고 이 동사들을 외워두시고 눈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편 삼 강이었습니다.